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대통령실이 영빈관을 지으려고 했다가 여론의 거센 비판에 밀려서 취소했습니다만 이 과정에 짚어볼 대목이 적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마치 본인도 몰랐던 것처럼 즉시 예산안을 걷어들이라고 말했지만 870억 원이나 드는 영빈관 짓는 문제를 대통령 모르게 추진할 수 있는지도 의문이지만 대통령실 수석들조차 이 내용을 잘 몰랐다고 하니 대체 이 정부의 의사결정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한번 따져봐야 할 일입니다. KBC 여의도 방송센터에서 보내드리는 백운기의 시사1번지 출발합니다. 네, 9월 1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내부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신성범 전 의원, 박원석 전 의원, 최수영 메시지 컨설턴트, 그리고 지난주 월화수 시사 1번지를 진행해 주신 정기남 조선대 객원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정기남 교수님 감사합니다. 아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이고, 백운기 앵커님 휴가 덕택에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또 애청자들하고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진 것 같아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달라는 요청이 아주 빗발치던데. <laughs> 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댓글 그리고 문자 메시지 샵 2315로 의견 보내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 치킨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작하기 전에 풍월당주님께서 이런 글 올려주셨는데요. 서울광역방송센터, 제가 지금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표현이 좀 어색하다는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서울 전역뿐만 아니라 전국으로 방송이 되고 심지어 유튜브는 전 세계로 방송이 되는데 시청 지역을 표시하는 서울광역이라는 말에서 광역을 빼고 방송하는 사무실을 표현하는 서울이라는 말만 살려서 서울방송센터라고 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이런 의견 주셨는데 그래요. 신성범 의원, 저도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 할 때 좀 어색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서울 여의도에 있는 KBC 광역방송센터라고 하고 싶으면 완벽한데 짧게 이야기하면 그냥 광역방송센터로 하든지 서울 여의도 방송센터로 하든지 제가 보기에는 그건 회사에서 그러게 예.
예. 예. 근데 이건 뭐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우리 회사 <laughs> 여기 이름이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니까 그렇게 소개했는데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지점, 예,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아니, 좋은 지식이라 날카로우신 분이네 그분.
날카로우신 분입니다.
예.
풍월당 주인이신데 풍월당도 이름 좋아요.
아, 이름 좋네요. 아, 좋아요.
예, 예.
바람과 달.
제가 한번 회사에 건의를 해서 이분 의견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좋은 생각할 수 있도록 거리를 만들어주신 풍월당주님께 BHC 치킨 쿠폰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침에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기사를 쓰고 또 사설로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사실 영빈관 추진하는데 878억이나 드는 돈도 돈이지만 지난번 청와대 이전할 때에도 그랬고 그때야 뭐 워낙 당선돼서 하는 일이고 또 대통령이 그렇게 옮기겠다고 하는데 뭐 어떻겠느냐 이런 여론이 좀 많았죠. 그런데 그것도 좀 국민 여론 수렴 과정 있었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영빈관 짓는 문제는 좀 다르죠. 이것은 그야말로 좀 공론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공론화 과정 전혀 없이 짓기로 했다 했을 때 많은 국민들 놀랐죠. 지난 금요일에도 패널들께서 다 지적하셨고. 근데 오늘 보니까 대통령실 수석들도 <laughs> 몰랐다. 이것은 좀 아니지 않냐. 박원석 의원, 수석 모르게 이렇게, 그럼 대통령은 알았을까요?
예. 글쎄 대통령이 몰랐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겠죠. 어쨌든 예산안을 국회로 보낼 때는 국무회의를 통해서 보내는 거고 그건 이제 대통령의 결재를 의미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청와대 중요한 예산인데 그걸 대통령께서 몰랐다면 진짜 그거는 일종의 국기문란인 거죠. 그러니까 저는 결과적으로 이게 상식적이지 않은 어떤 메커니즘이 작동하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청와대 내부에. 그렇지 않고서는 수석들이 이게 정치적 논란이 클 수밖에 없는 공론화 없이 이렇게 영빈관을 신축한다는 예산안이 국회로 와서 국회에서 그게 공론화됐을 때 정무적으로 상당히 부담될 수밖에 없는 예산을 사전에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한 번도 협의하지 않고 기재부하고 예산협의를 통해서 국회로 보냈다는 것 자체가 비상식적인 시스템이 지금 청와대 내부가 작동하고 있다. 지금 대통령실 일각에서는 경호처 책임을 묻는 듯한 뉘앙스가 있어요.
예.
지난번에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방한을 했을 때 거기 이제 용산 집무실 2층에서 리셉션을 했는데 거기가 격에 안 맞아가지고 또 경호도 힘들고 경호처에서 이런저런 컴플레인이 있었다. 마치 그게 문제의 발단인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그거 굉장히 정직하지 못하다고 보고요. 경호처는 기재부하고 예산 협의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누군가가 지금 대통령실에서 기재부하고 예산 협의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재부 예산에 반영이 됐고 이게 이제 국유재산관리기금의 2023년도 예산안에 포함된 거거든요. 그게 각종 이제 정부 공공시설을 짓는 그 돈을 그걸 관리하는 게 국유재산관리기금인데 야당 의원이 발견해서 야당 의원실이 지적하지 않았으면 그냥 스리슬쩍 넘어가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대통령 영빈관 관련해서는 지난번에 대통령실 이전 논란이 나왔을 때 직접 대통령이 브리핑하시면서 그냥 기존의 청와대 영빈관을 쓰든가 아니면 본관을 쓰든가 그렇게 활용을 하겠다고 약속까지 했던 사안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문제가 불거진 이유가 더 저는 황당하게 생각이 들었어요. 문제가 불거지니까 우겨요, 그때부터. 이 국민들이 잘 몰라서 그런 거다. 소상히 설명을 하면 사전에 소상히 설명을 하지 소상을 하면 설명을 하면 이해를 해주실 거다. 우기다가 6시간 만에 결국에는 대통령이 취소하는 형식으로 이걸 없앴는데 마치 그것도 무슨 결단을 한 것인 양 밀실에서 추진하다 걸린 거지 이게 무슨 결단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요. 경위 조사를 해야 되고 뭐 더 사실은 공식적으로 하자면 감찰해야 될 사안이라고 봅니다.
신성범 의원, 지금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 복수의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들이 언론에 나오고서야 알았다 이렇게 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어이없는 일, 뭐 정무적 판단력이 없다는 표현은 너무 점잖은 표현이고 바보 같은 일, 어이없는 일을 벌인 거죠. 그러니까 이건 시점도 그렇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아시는 대로 지금 뭐 영빈관이 급한 게 아니잖아요. 그 영빈관이라 하면 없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약속대로 지금 청와대 영빈관을 쓰든지 아니면 신라호텔 빌리든지 아니면 정부에서 이 정도 급하지도 않은 일을 왜 이렇게 하느냐는 시점이고 특히나 적은 돈도 아닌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부에서 국민의 세금을 뭐 혈세라는 표현은 좀 너무 좀 진부한 표현이고 어떻게 보면 정부 돈을 국민의 세금을 아끼고 아껴 쓰겠다 무겁게 생각했다 기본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했던 건 아니냐. 뭐 이런 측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쟁 기념관과 국립박물관에서 밥 먹이는 거 국빈. 하지만 이것도 1년에 몇 번 쓰겠어요. 이런 걸 영빈관을 만들어 본들. 외국 주빈이 오면 지금 다 하얏트 호텔이나 이런 자는 마당에 필요 없는 일을 벌였다. 왜 이래 됐느냐. 내부적으로 말씀하셨지만 왜 이런 일을 벌여, 적어도 내부에서 토론할 때 있은지 모르지만 시점도 안 좋고 돈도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은 태평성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노하는 그런 목소리가 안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놀라운 거예요.
예. 영빈관이 필요할 수 있죠. 그런데 영빈관 문제가 안 나왔던 거 아니고 맨 처음에 청와대 옮기면서부터 그런 얘기 나왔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뭐 그럴 때는 청와대 영빈관 쓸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저는 이게 청와대 대통령실에 문제가 있다. 분명히 그 문제가 있는 이게 왜 안 걸러졌을까요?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어떤 선에서 자 필요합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왜 안 못 그러냐 말이에요. 적어도 대통령실 내에서는 어떤 분위기가 있어요. 실용적 기조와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어요. 이거는 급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고 그냥 쭉 통과돼 가지고 기재부까지 넘어갔다는 사실 자체가 저로서 납득을 전혀 못해요.
저는 아까 신성범 의원이 지금은 태평성대가 아니지 않느냐 그 말이 쏙 들어왔어요.
태평성 될 때는 영빈관 짓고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 다음 정부를 위해서라도 그냥 몇십억 멋지게 하는 건데 태평성대 아닐 때는 안 한다는 것은 뭐 정치 상식을 뛰어넘는 국민의 상식이라고.
지금 뭐 환율이 뭐 막 올라가고 경제 어렵고 물가 어렵고 지금 난리인데 야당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청와대 안 옮겼으면 1원도 안 들 일이다. 그래서 청와대 옮기는데
그러니까 이 문제 때문에 청와대 용산 이전까지 전부 다 모든 게 덤태기가 다 곤혹, 뭐랄까 의심의 시선으로 다 프레임에 딱 맞추게 된 아주 안 좋은 경우에 이게.
거기에다가 정기남 교수 지금 네. 대통령실 옮기고 나서 들은 돈이 한이 없어요. 관저 짓고 또 뭐 영빈관 짓는다고 했다가 저기 하고 심지어 이제 또 청와대 개방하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관광 뭐 또 뭐 이런 비용도 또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군 이전에 따른 그 뭐 합참이라든지 국방부 이 이전 비용까지 합하면 정말 이게 천문학적인 숫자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실 이전하면서 얘기했던 496억 원은 택도 없는 수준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그 예산 규모에 대해서 어떤 우려도 있지만 저는 이제 기본적인 문제의식은 앞서 여러분이 얘기했습니다만 밀실 추진, 국민적 의혹을 키운 과정은 결국 밀실 추진이었다고 봐요. 거기다가 이제 한술 더 떠서 밀실 추진도 문제였는데 이제는 어물쩍 해명으로 넘어가려는 게 더 큰 문제라는 거예요. 자, 앞서 신성범 의원이 여러 차례 그런 표현을 주셨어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일이, 그다음에 뭐 비합리적인 선택, 뭐 이런 일이 있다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게 갑작스러운 청와대 이전이라든지 또 뭐 뜬금없는 용산 영부인관, 뭐 영빈관이죠. 영빈관 뭐 비밀 추진, 이런 건요 특정한 의도와 힘이 작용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러니까 왜 국민들이 왜 과거 대선 후보 시절에 김건희 여사가 얘기했던 녹취록에 했던 얘기, 영빈관을 옮길 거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왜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 합리적으로 설명이 안 될 때, 납득이 안 될 때 어떻게 합니까? 대개 무속이나 소위 이른바 풍수의 영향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상식적인 문제 제기인 거거든요. 그런데 좋다 이거예요. 김 여사 개입이 사실이 아니라면 더더욱 누가 주도해서 이런 황당한 이 소위 이른바 예산 편성을 이루어졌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좀 앞장서서 저는 추진 경과를 밝혀야 한다고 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문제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왜 공론화 과정 없이 대통령실 수석들까지도 모르게 추진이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고, 또 하나는 왜 이런 문제가 생기면 꼭 김건희 여사 쪽을 쳐다보게 되는가, 이 부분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이라든지 국정 운영을 정말로 뭐 개입하고 있다. 그럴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아니 그러면 만약에 그렇다면 큰 일이죠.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마음속의 의심이 우리로서는 모르잖아요. 내부를. 지금 대통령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만에 하나 말씀하신 게 사실이라면 큰 문제죠.
큰 문제죠.
<clears throat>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 근데 예, 그간에 근데 그런 게 이제 아무 근거 없는 야당의 프레임이라고 치부하기에는 그간에 여러 논란도 있었지 않습니까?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사적 수행 논란도 있었고 또 사적 채용 논란도 있었고 그다음에 지난번에 나토 정상회담 갈 때 비서관의 부인을 사적으로 동행시켰던 이런 논란도 있었고 뭐 장신구 논란 등등 해서 이게 통상의 대통령실이라는 시스템 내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해명이 안 나와요. 제대로 된 해명이 없이 그냥 얼버무린 게 지금까지 대통령실의 태도였습니다. 유독 김건희 여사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도 마침 대선 기간 중에 모 언론사 기자와 통화하는 가운데 어느 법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라고 얘기했더니 맞장구를 치지 않습니까? 그게 상식적인 생각이 아니잖아요. 본인이 모르는 일이라면 맞장구를 친다는 게. 근데 이런 일이 굉장히 상식적이지 않게 일어났어요, 결과적으로. 그러면 당연히 두 가지 문제의 개연성을 연결시켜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에 대해서 뭐 권성동 원내대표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치 야당이 집단 망상에 빠져서, 아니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는 언론들이나 국민들도 다 집단 망상에 빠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집단 망상을 얘기하기 전에 왜 이렇게 비상식적인 일이 반복돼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여당 스스로가 대통령실을 향해서 제대로 좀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안과 이슈에 대해서 어떤 주체들의 납득할 만한 설명과 해명이 이어지지 않으면 배후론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 어느 사안마다 나오는 그 일들인데 저는 이번 일들을 돌이켜 보면은 대통령실에 대해서 어쨌든 저는 대단한 책임 그 사유를 묻지 않을 수가 없는 일인데 왜냐하면 사실 이 영빈관 문제는 이게 1987년 체제의 산물입니다. 이게 노태우 정부 때 수립된 건데 사실 저도 여기서 행사를 많이 치렀습니다. 그런데 여기 치르다 보면 이런 얘기 나옵니다. 공간의 그 정체성 문제에 대한 얘기 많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웅장하기만 하고 오래되기만 했지 실제 대한민국을 상징할 수 있는 그런 정체성이 없다. 이런 얘기들이 행사 관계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탁현민 전 의전비서관 같은 경우도 사실 영빈관이 말만 그렇지 구청 구민회관 봐도 못하다라는 얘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찌 보면 명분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뭐 합리적인 이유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추진 과정이 이렇게 마치 김 여사 배후론이 나올 정도로 아주 굉장히 막 투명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 점은 대단히 뼈아픈 지적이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론 대통령께서 취소하라고 해서 취소했지만 아침에 내린 명령이 저녁에 취소된다면 국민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예.
이게 정부의 자산은 신뢰일 수밖에 없고 가장 큰 브랜드는 국민이 갖고 보내주는 사랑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점 대단히 뼈아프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이 부분 정부 기관들은 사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추진됐다 하더라도 국회의 심사 기능이 전혀 고려되지 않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누군가 납득할 만한 해명해야 됩니다.
최수영 컨설턴트 말씀 주신 김에 메시지 전문가시니까 이 부분도 한번 좀 짚어주세요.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자, 일단 이렇게 상황이 우리가 또 금요일 날 얘기하는데 패널들 네 분께서 한 분도 그거 잘했다고 하는 분이 없었어요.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만 댓글 보내주신 우리 애청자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밤에 전면 철회 결정이 내려졌죠. 그래 김은혜 홍보수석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대통령실 국가영빈관 신축 계획을 전면 철회하라고 지시했다라고 하면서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드린 이후 대통령실 자산이 아닌 국가의 미래 자산으로 국격에 걸맞은 행사 공간을 마련하고자 했으나 이 같은 취지를 충분히 설명해 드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다. 즉시 예산안을 걷어들여 국민에게 심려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말했다.
제가 보기에 이게 좀 약간 권위적으로 비칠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그 말의 중간에 보면은 미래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왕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거 우리가 쓸 거 아니고 우리가 이번 임기 동안에 공사해 놓으면은 우리가 쓰는 건 얼마 안 되고 미래 정부 앞으로 계속 여기 대한민국을 맡은 정부가 이걸 사용하는데 왜 이렇게 오해가 없도록 하지 이렇게 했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국무회의를 최종 주관하시는 분은 대통령이십니다. 그런데 이 900억에 가까운 예산이 대통령 모르게 거기 편성됐다고 해도 문제고 대통령께서 이 문제를 저는 왜 이렇게 지시를 하셨으니까 대통령, 그러니까 홍보수석 얘기했겠죠. 그런데 왜 여러 가지 일을 추진하다 보니 국민적인 신뢰와 국민적인 의혹이 있을 때, 신뢰가 없고 의혹이 있을 때 있으니까 우리들이 여러 가지 노력해서 우리들이 협의해서 이런 결과를 냈으니 이렇게 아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했으면 훨씬 귀에 순화도 되고 메시지가 착착 마음에 좀 안착이 될 텐데 조금 너무 권위적으로 하는 바람에 일종의 유체이탈화법이 아닌가 하는 의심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홍보수석이 이런 말씀을 대통령의 말씀을 전언 형식을 통해 전하더라도 조금 메시지를 유하게 관리하거나 국민 정서에 맞게 조금 순화시키는 것도 한번 이번 기회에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표현 들으니까 신성범 의원 어떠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 말씀하셨는데 대통령의 뭐 멘트를 정확하게 쿼트를 한 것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어찌됐건 국민들이 보기에는 하라 뭐 이런 식 안 어울리는 거다. 이건 좀 대통령실의 실패작이다 보고 이 문제에 관한 한 저는 대통령 이 문제 영빈관이 김건희 여사와 연결됐다는 뭐 전혀 증거는 전혀 없어요. 제가 보기에도 설마 그런 일이 있을 리야 있겠느냐? 그런 일은 아니겠지. 제가 갖고 있는 정치 상식과 사회적 상식의 모든 걸 총동원하더라도. 근데 있으면 만약 그렇다면 참 큰일이라는 그 정도 생각을 갖고 제가 참 더 이상 제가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예, 국민께 심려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라. 참 어떻게 이런 표현을 그냥 홍보수석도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도 메시지가 달라진 것 같지 않고요. 말씀 주셨지만 전형적인 유체이탈 화법이죠. 국민들한테 심려를 끼친 의사결정을 한 게 대통령이세요.
그러면은 그에 대해서 유감을 표하면서 이걸 뭐 사과를 하면, 철회를 하면 모르겠는데 저렇게 말하는 거는 글쎄요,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이것도 사소한 문제일지 모릅니다만 하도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이것도 한번 짚어봅시다. 오늘 윤춘섭 님이 이런 지적해 주셨어요. 대통령 출근 머리 모습도 좀 지적을 해주세요. 몸 관리 잘하고 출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술이 덜 깬 모습도 쓰셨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출근 머리 모습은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금요일 아침인가요?
네.
네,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머리 뒤쪽이 삐져나왔는데 그냥 아침에 출근하는 것도 아니고 아침마다 도어스태핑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매무새를 가다듬어야지요.
몰랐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차에서 잠깐 이렇게 눈을 감고 기대고 졸면 머리가 눌리잖아요. 약간 그런 모습 같아요. 머리를 설마 뭐 아예 아침에 거울도 안 보고 나오시지는 않았을 것 같고.
아니, 도어스태핑하러 올 때 뒤에 사람들 쭉 따라다니더만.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차에서 내리면서부터 차에서 내리는 장면부터 사실 머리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거기 이제 홍보수석이랑 나가 있잖아요. 그러면 잠깐 스톱을 해서라도 이걸 좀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실 참모들도 참 센스가 없고 그 모습은 굉장히 흐트러진 모습이었습니다. 머리뿐만 아니고 확대한 사진이 여러 컷 나와 있는데 한번 보세요. 눈도 굉장히 충혈돼 있고 혈색도 좀 그 통상적이지 않아 보이고 그래서 술이 덜 깬 모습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거예요, 솔직히.
술 얘기는 이제 정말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뭐 마시는 것을 잘 모르니까. 그렇지만 신성범 의원 지난번에 금주선언 필요까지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적어도 이렇게 머리 만지는 거, 저는요 지금 도어스태핑 하는 거 보면은 바로 이렇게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고 차에서 내리고 바로 이렇게 걸어오는데 뭐 몇 초 안 걸리는 거리잖아요. 그걸 좀 조금 거리를 좀 두든지 아니면은 차 내리는 데 하고 기자들 만나는데 약간의 뭐 공간을 둔다든지 그렇게 해서 시간을 좀 두고 오늘은 국민들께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인지 참모들하고 좀 얘기도 하고 티타임도 한다든지 뭐 그 다음에 이렇게 기자회견을 한다든지 그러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너무 준비가 좀 안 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태도가 많이 달라졌다. 심지어 뭐 걸음걸이 이런 표정, 뭐 손의 위치 이런까지 말씀을 많이 들으신 것 같아요. 대통령이 듣고 좀 달라진 것은 같은데 말씀하신 그 부분이 아직도 정리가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나오면서 오늘은 무슨 내가 이야기를 메시지를 하겠다. 나름 외워야 돼요. 사실은 이게 문장이 주와 수로가 일치하도록 몇 개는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돌발 질문에 대해서는 여유 있게 대처한다든지 이런 준비가 아직도 덜 돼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정연학 교수, 이제 대통령 당선된 지 6개월 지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이러저러한 문제로 국민들이 지적하고 이제 이런 일들은 이제 없어야죠.
아, 그렇죠. 이게 저는 좀 안타까운 게요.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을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 거기 메시지, 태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참모들의 어떤 그 보좌를 잘못하고 있는 것도 문제가 되겠지만 대통령직이라고 하는, 대통령 자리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그 공적 의식 이런 부분이 너무 박약하다. 대통령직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한없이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게 초기에 어떤 문제를 야기했습니까? 뭐 대통령 처음 해봐서 잘 모르는데 가르쳐달라. 뭐 이런 얘기에서 연장선에 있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그나마 최소화하는 게 국정 운영 시스템, 참모들에 의한 대통령실이 정확하게 작동이 되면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 좀 줄여줄 수 있을 텐데 그 또한 이것이 구멍이 숭숭 나 있으니 이런 일이 지금 반복되는 것 아닌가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예, 제가 보기에 대통령실에 PI 전문가가 없는 건 맞아요.
예.
그러니까 president identity 전문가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미국 그 영국의 보리스 총리 같은 사람 머리가 헝클어진 것 같지만 그게 다 이미지 메이킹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대통령 뒤에 머리가 그렇게 정제되지 않았으면 노출시키지 말았어야 돼요. 왜냐하면 국민과의 그것은 약속 현장이기 때문에 정제돼.
그 총리처럼 하려면 매일 이렇게 하고 나오면 되죠.
<laughs> 그러니까 보리스 총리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듯 보이지만 그거 다 노출된 거예요.
스타일이죠, 스타일.
그게 일부러 연출된 거거든요.
스타일이다. 예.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조금 좀 제가 보기에 사전에 치밀하게 고려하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 국민과의 아침에 첫 만남이시잖아요.
국민과의 만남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도어스태핑이 나하고 싶은 얘기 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기자들하고 그냥 얘기하는 자리가 아니라 국민과의 만남이잖아요. 그게 아침에 다 보도되는 거 아닙니까? 일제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이 글을 보내주셨는데요. 소개를 못 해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전하는 말씀 듣고 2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